어, 우리 소상공인이 우리 경제에서 해왔던 역할이 있습니다. 그것은 우리 경제에서 어, 일종의 완충 역할, 쿠션 역할을 해온 게 우리 자영업자고 소상공인이거든요. 굉장히 많은 사람들은 그 역할에 대해서 어, 간과합니다. 우리 경제 구조로 봤을 적에 또 여러 가지 경제의 위기나 어려움이나 또는 어, 봉급생활 하시는 분이 나중에 나와서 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 경제의 구조적으로 어, 완충 역할을 해주고 쿠션 역할을 해주고 다시 복원력을 살려주고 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소상공인이고 자영업자다는 얘기를 제가 늘 했었거든요. 이 말을 다시 다른 말로 바꿔서 얘기를 하면은 굉장히 많은 어, 남이 낸 문제, 어려운 문제, 어려운 환경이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첫 번째 어, 제가 유쾌한 반란에서 드리는 어, 반란은 여러분들이 처해 있는 환경을 깨는 반란입니다. 그리고 제가 어, 우리 배회장이나 배회장님이나 우리 권배회장이나 또는 소상연합회 분들 만나면서 어떻게 하면 이 환경을 어, 깨게 하는데 또 같이 합심하면서 또 필요하다면 아이디어도 드리고 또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작은 힘이지만 하는 생각을 하게 됐다는 말씀을 어, 드려봅니다. 두 번째는 어, 남이 낸 문제 다음에는 뭐였죠? 내가 낸 문제였죠. 내가 낸 문제 얘기하려고 합니다. 제가 공무원 이제 시험에 합격을 해서 공무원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. 아, 지금은 이제 기획재정부에서 공무원 생활을 시작하게 됐는데 그 당시에 제가 어, 팔십 년대 초 공무원 시작할 때는 거기가 경제기획원이었습니다. 하는데 어, 처음에 이제 발령받아서 사무관으로 발령받아서 어, 갔습니다. 저희 동기가 네 명이 같이 발령받았는데 어, 며칠 이제 쭉 근무하다가 초기에 어느 방에 인사를 하러 갔습니다. 그때는 뭐 신입 사무관이니까 어, 쭉 방에 다니면서 인사를 해야 되겠죠. 어느 방을 갔는데 중참 사무관이 학교 어디 나왔냐고 물었더라고요. 그래서 쭉 네 명이 돌아가면서 어디 학교 나왔다고 쭉 얘기를 하는데 어, 저도 물론 얘기를 했죠. 어, 그리고 이제 나가는데 어, 제 뒤통수에 그런 말이 들렸습니다. 야, 요새는 별 희한한 학교 나온 애들이 어, 시험에 붙어서 여기까지 오네 하는 그런 얘기였습니다. 그리고 아까 이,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직장 생활하면서 야간대학을 나왔거든요. 제 딴에는 열심히 또 제 꿈을 이루기 위해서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하고 왔는데 별 희한한 학교 나온 애들이 여기까지 오네 하는 느낌이 들었어요. 요새 젊은 사람들 말로 하면 그걸 듣보잡 대학이라고 합니다. 듣도 보도 못한 잡대학이라고 하는 것이죠.
제가 이렇게 좀 우스운 얘기를 하는데 아무도 안 웃으시고 <laughs> 너무나, 너무나 엄숙하시네요. <laughs>
어떤 대학이었습니까?
예?
학교 이름 물어봐도 됩니까?
<laughs> 뭐, 저, 저, 저 나중에 뭐, 나중에 알려드려도 돼. 뭐, 제 이력서 다 나오는데요. <laughs> 제 이력서도 아직 그, 아직 안 찾아보신 것 같습니다. 같으시네요. <laughs> 그때는 제가 다닐 때 야간대학이 몇 군데 없었어요. 어, 그리고, 어, 일 차, 일 차가 있고 이 차가 있었거든요. 기억나시죠? 그죠? 어, 일 차에 있던 야간대학 중에 그 유일한 대학이 국제대학이었었고요. 이 차 대학의 야간대학이 성균관대학하고 건국대학교, 그 정도 있었던 때입니다. 어, 저는 이 차, 그러니까 일 차 떨어지면 이 차 가는 거였고요. 저는 이제 일 차로 갔기 때문에, 어, 그 성균관대학하고 건국대는 뭐 큰 학교고 주관도 있었고, 그죠? 어, 국제대학은 백 퍼센트 야간대학입니다. 이렇게 나왔습니다.
이 시간 대학이 야간 대학이야.
네?
이 시간 대학이 야간 대학교.
아, 이건 이제 나중 얘기고요.
대단하십니다.
<laughs> 그, 그 국제대학이 지금은 이제 막 지금 이제 재단이 인수되고 있던 지금 이제 서경대학으로 이제 바뀌었죠. 서경대학. 지금 이제 주관대학도, 어, 주관대학이 됐습니다만. 어쨌든. 그래서 저는, 어, 도대체 이 조직에서 내가 살아남으려면 도대체 어떻게 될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제가 그 당시 기획재정부 그 직장 갔을 적에요. 어, 제가 졸업한 고등학교나 대학교를 나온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. 제가 처음이었어요. 그리고 짐작하시겠지만, 어, 사무관 이상 중에 팔십오 퍼센트가 고시 출신이었었고요. 지금 기획재정부는 그 비율이 한 오십 대 오십 정도 됩니다. 그리고, 어, 출신 학교들은, 어, 뭐 이름 대면 다 알만한 명문대학 출신들이 대부분이었으니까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조직에서 서바이벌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제가 내린 결론은 공부를 좀 더 해야 되겠다는 것이었습니다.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가방끈을 좀 더 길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유일하게 공부를 더 할 수 있는 기회는, 어, 유학을 가는 기회밖에 없었거든요. 그래서 유학을 가야겠다 생각했습니다. 공무원이 유학 가는 방법은 자기가 여유가 있어서 사비로 유학 가는 거 외에는 국비 장학생으로 선발되는 게 유일한 방법이었는데, 국비 유학생으로 선발되기 위해서는, 어, 적어도 오, 육 년을 정말 열심히 일해서 좋은 근무 평정을 받고, 그래서 추천이 되면은 추천받은 사람들끼리 또 아주 치열하게 경쟁을 시험을 봐서, 어, 뽑습니다. 일 년에 두 명씩, 어, 저희 당시 기재부에서는 두 명을 뽑아서, 어, 유학을, 어, 보냈습니다. 그래서, 어, 제가 공부를 더 하지 않으면은 이 직장에서는 제가 도저히 살아남을 수가 없을 것 같은 위기감이 들어서, 어, 일도 열심히 하고 공부도 열심히 해서, 어, 유학을 했습니다. 그 저희 제 아내도 오늘 같이 왔는데요. 어, 제 아내가 하루는 그러더라고요. 아침에 일어났는데 당신은 자면서 영어로 잠꼬대를 하더라 그러더라고요. 여보 시험을 근데 제가 정말 피눈물 나게 그걸 하고 싶었거든요. 제 아내가 와 있으니까 제가 거짓말을 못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근데 아내가 그러더라고요. 잠꼬대 영어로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하더라고 그러더라고요. 아, 운 좋게 그래서 제가 국비 유학생 선발이 됐고요. 더 운 좋게는, 어, 미국 정부에서 주는 풀브라이트 장학금이라고 있는데 그 장학생으로도 선발이 됐습니다. 우리 국비, 어, 유학생은 이 년을 석사과정을 보내주는 장학금이었는데, 어, 미국 정부에서 주는 풀브라이트 장학금은 박사까지 할 수 있는 장학금이었습니다. 제가 이 얘기를 안 하는데 오늘 그 아까 학교도 물어보시고 하니까 재미있게 들으시는 것 같아서 제가 하나 에피소드 알려드릴까요? 풀브라이트 장학금에 제가 지원을 했는데요. 어, 제가 영어 성적도 좋았고요. 또 뭐 했는데, 어, 이 풀브라이트 장학금을 나중에 심사위원들이 뽑는데 열세 명으로 구성된 그 심사위원회가 있더라고요. 그 서류 전형 끝나면 열세 명이 저 하나를 두고, 어, 인터뷰를 해요. 물론 다른, 다른 지원자도 마찬가지였겠죠. 그런데 제가 나중에 들어보니까 그 해에 풀브라이트 장학생을 다섯 명을 뽑았는데 한국에서 제가 일 등으로 뽑혔어요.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면 너무 놀란 사실을 알게 됐는데 열세 명 중에 위원장 한 명은 한 명과 반, 여섯 명, 일곱 명은 미국 사람이고요. 심사위원이 여섯 명은 한국 교수들이었어요. 근데 제가 운 좋게 선발되고 뭐 일 등으로 뽑혔다고 하는데 나중에 성적을 그, 그 풀브라이트 그 단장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미국 사람 일곱 명은 전원이 다 저를 일 등을 줬다고 합니다. 근데 한국 교수 여섯 명은 꼴찌 아니면 꼴찌에서 몇 번째 안 되는 등수를 줬다고 해요. 그래서 뭐 어쨌든 그래도 합산해서 제가 이렇게 좋은 자리가 됐는데, 그래서 그, 소, 그 단장이 그래요. 한국 교수들은 아무래도 그 학벌을 좀 보는 것 같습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이제까지 풀브라이트 제가 팔십 년대 초에 뽑힐 적 때까지 소위 말하는 지금으로 하는 스카이대 플러스 한 개 대학 외에는 다른 학교 학생이 뽑힌 적이 없다는 거예요.
그러면서 나중에 그걸 보고 제가 굉장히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왜 이 미국 심사위원들은 전부 다 일 등을 줬는데 한국 교수 여섯 명은 저를 꼴찌 내지는 꼴찌에서 한 두세 번째 이 등수를 줬을까 하는 생각을 뭐 한 적도 있습니다. 이건 뭐 여담입니다만 여러 가지 생각을 아까 우리 저 그 회원 중에 한 분이 그, 그 대학교 갑니까 여쭤보셔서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제가 그 미국에 그 두, 가, 두 개의 장학금 받아서 어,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. 제가 공부했던 학교고 제가 유학하던 첫 해 사진입니다. 어, 열심히 공부를 했고요. 어, 첫 두 학기 동안에 남들보다 더 많은 과목을 들었고, 어, 더 열심히 공부를 했고, 남들이 한 학기에 세 개 과목 듣는데 저는 네 과목씩 들었고요. 박사 과목을. 두 학기 일 년을 한 성공적으로 보냈습니다. 여덟 개 과목을 들었는데 전부 A학점 받았고요. 너무나 그 겉으로 보이는 퍼포먼스가 좋았어요. 그런데 셋째 학기 올라가면서 제게 엄청난 회의가 찾아왔습니다. 그 회의는 어, 내가 나한테 낸 문제였어요. 이 두 번째 챕터의 제목이 내가 나에게 낸 문제였었죠. 기억나십니까? 네. 기억나십니까? 제가 제게 던진 질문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도저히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못 찾지 못하겠어요. 그 첫 번째 질문이 바로 이 화면에 보시는 이 질문입니다. 왜 공부하는 거지? 두 번째 질문은 무엇을 공부할까 했습니다. 근데 저는 이 질문에서 생각이 확 막혀버렸어요. 아주 간단한 답은 박사 받는 거였어요. 그런데 제게 어떤 그 엄청난 그 당시 회의, 이 질문이라는 회의로 봤을 적에 박사 받으러 내가 공부한다는 건 답이 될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아무리 고민을 몇 달을 해봐도 답을 못 찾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동안 살아왔던 제 인생을 한번 되돌아봤습니다. 제가 이때 사무관 칠 년 차였었고요. 나이가 삼십 대 어, 초반이었습니다. 그동안 살아온 인생을 쭉 돌아보는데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. 저는 그때까지 살면서 내 꿈을 세우고 내 꿈을 실천하기 위해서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다고 자부를 해왔는데, 과연 내가 하고 싶었던 그 꿈이란 것이 정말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이었을까? 남이 하고 싶은 일, 내 주위에서 권하는 길, 우리 사회에서 그렇게 하면 좋겠다 하는 길을 내가 하고 싶은 일로 착각했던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. 유감스럽게도 어, 이 답은 그렇다는 거였어요.
그때 제게 했던 회의는 이런 거죠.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니라 남이 하고 싶은 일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착각하고 살았다면 이 인생은 과연 내 인생일까? 남의 인생일까 하는 것이죠. 여러분, 제가 지금 내관의 문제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제가 겪었던 아주 처절한 어, 경험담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여러분들은 저와 전혀 다른 형태의 내 스스로에게 던지는 질문이 다 있으실 겁니다.